Arise, arise, all you sleeping. Arise, arise, begin to sing the song of our redemption. Victory is ours, we can never be defeated. So come alive, come alive. Out of the ruins we will rise. So come alive, come alive. Out of the ruins we will rise.
The spirit of he can do, she can do, why not me? This is me. This is my name. He can do, she can do, why not me? Oh, yes.
You've been defeated, death. Where is your victory? You've lost your sting. We sing sad. You've been defeated, death. Where is your victory? You've lost your sting. I'll come out of my grave.
아, 인생은 어려운데 그 어려운 인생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주 안에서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과 기도와 정신을 가지고 나가면 세상의 모든 어려움을 다 이기고 극복하는 그런 새 힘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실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도 아멘으로 받고 생명력 있게 아멘, 그 말씀대로 될 것을 믿습니다. 그런 생명력이 여러분에게 보여지면 그 힘이 세상을 다 이기게 만드는 거죠. 오늘 저는 성육신의 기적을 믿는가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이 말씀은 너무 중요합니다. 왜 중요할까? 오늘의 말씀은 대단히 신학적이면서도 역사적으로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정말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무엇이고 구원받았다는 것이 무엇일까 하는 얘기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이 말씀을 잘 되새겨보면 참 좋겠다 싶습니다.
자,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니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나셨느니라. 사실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번역은 잘못된 것입니다. 독생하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그렇게 번역돼야 합니다. 성경은 예수님을 가리켜서 독생하신 하나님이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니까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따라하세요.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여기서 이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로고스인데, 이 로고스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성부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과 동등한 위격을 가지고 있는 그런 하나님이시다 하는 얘기입니다. 사도 바울의 선언을 한번 보세요. 빌립보 이 장 육 절에 보니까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그랬습니다. 하나님과 동등됐다. 로마서 구 장 오 절에 그는, 그는 예수님입니다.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그랬습니다. 자, 초대교회 이 그리스도인들은 엄청난 이단과 싸워야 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조금 더 열등한 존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어떻게 하나님하고 똑같냐? 하나님보다 조금 열등하다. 이런 생각을 가진 것입니다. 이 같은 주장을 한 사람은 바로 알렉산드리아의 아리우스 감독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비하시키는 이 아리우스의 주장은 에이디 삼백이십오 년의 첫 번째 종교회의인 니케아 종교회의에서 큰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아타나시우스라고 하는 사람이 성경을 인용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고 하나님과 동일 본질이다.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다. 하나님보다 조금 못한 그런 열등한 분이 아니시다. 그랬습니다. 이런 주장을 했던 아타나시우스는 어떻게 됐을까요? 이 아타나시우스는 아리우스파의 공격으로 다섯 번 추방을 당합니다. 그리고 십칠 년 동안 유배 생활을 하게 되죠. 이 말 때문에 말이에요. 이 신앙 때문에 결국은 어, 긴 긴 유배 생활을 끝내고 결국은 정통의 신앙을 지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니케아 신경은 사도신경의 근간이 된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 사도신경이 우리에게 고백될 때에 수많은 사람이 순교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고기의 밥이 되고 그리고 불구덩이에 들어가고 화형에 처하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이 순교와 함께 이 사도신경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도신경을 어, 여러분 이렇게 암송을 하거나 예배 때 이렇게 하나님 앞에 드릴 때는 이거는 보통 여러분 신경이 아닙니다. 이거는 어, 이건 하나님 앞에 우리 결단하면서 수많은 사람의 목숨과 대신한 아, 그런 아, 대단히 중요한 진리입니다. 자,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 의미는 뭘까? 오늘 사도신경 따라하세요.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자, 이 신학적인 얘기인데 좀 딱딱하지 않도록, 그리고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이 진리가 얼마나 어마어마한 진리인지를 세 가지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 하나는 따라해 주세요. 인간의 구원을 위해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음을 믿으라. 예, 자, 여러분, 예수님이 인간의 구원을 위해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음을 믿으라는 거예요. 조금 전에 니케아 신경에 관한 얘기했습니다. 삼백이십오 년에 사도신경의 이 근간이 된 니케아 신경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빛 중의 빛이요 진정한 하나님 중의 하나님이시니 그는 창조되지 않고 성부와 동일 본질로서 잉태되셨으며 그를 통하여 천상과 지상의 만물들이 창조되었고 그는 우리 인간의 구원을 위해서 이 땅에 내려와 성육신하셔서 인간이 되셨다. 이렇게 니케아 신경에 이야기하고 있죠. 자, 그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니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자, 성부 하나님께서 범죄에서 멸망당한 우리들, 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를 죽이는 것이 아니라 자기 아들을 대신 죽이는 방법을 선택하고 우리를 아들과 딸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니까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자, 이런 얘기하는 분이 있어요. 아니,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데 어떻게 예수님이 또 하나님이 될 수 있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데 어떻게 예수님이 하나님이 될 수 있느냐? 이렇게 질문을 여러분 가운데도 아마 하고 싶어하는 분이 계실 것입니다. 아, 그러나 그것은 얼마나 비논리적인 질문인지 간단하게 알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개의 새끼는 뭐죠? 개의 새끼는 뭐예요? 강아지예요? 예, 개의 새끼는 개예요. 사람의 자식은 뭐예요? 사람이죠. 자, 개의 새끼는 개고 사람의 자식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역시 하나님이시죠.
자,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독생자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속성과 모든 능력과 성품이 백 퍼센트 하나님과 똑같은 그런 하나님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의 아들과 딸은 여러분과 디엔에이가 동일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머리카락 하나, 이 머리카락 하나 가지고도 디엔에이를 보면 예, 동일하죠. 손톱, 발톱 작은 거 하나, 여러분이 흘리는 침 하나, 이런 것도 다 분석을 해보면 어때? 디엔에이가 일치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이 하나님의 유일한 독생자임을 고백할 때 우리는 예수라는 안경을 쓴 사람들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보여주는 안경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라는 안경을 쓰게 되면 하나님이 누군지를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하나님은 그래서 여러분을 너무너무 사랑하시고 매일매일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고 보고 또 보고 싶은 분, 아, 그런 분이 바로 여러분인 걸 사실을, 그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월화 수목금토. 우리 여러분이 월 그러면 제가 이렇게 어, 여러분이 얼마나 보고 싶은 존재인지 한번 이렇게 얘기를 해보려고 그래요. 자, 자, 여러분이 월 하세요. 자, 시작. 예, 원래 보고 싶은 사람입니다. 예, 화가 나다 보고 싶습니다. 수없이 보고 싶습니다. 목 빠지게 보고 싶습니다. 예, 금세 보고 또 보고 싶습니다. 토라져도 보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일인데 일. 일은 뭘까? 그러면은 일편단심. 당신을 보고 싶습니다. 우리 주님이 그렇게 여러분을 아끼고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건 아멘을 좀 크게 하셔야지 돼요. 간신히 아멘 하지 말고 이렇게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고 여러분을 아끼고 여러분을 늘 보고 싶어하는 그런 우리의 하나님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 다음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님이심을 믿으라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님이심을 믿으라. 이거 다 믿는데 뭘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거를 신학적으로 들어가 보면 그렇게 간단한 말이 결코 아닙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그랬습니다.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구약 성경에 여러분 하나님을 여호와, 야훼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여호와, 야훼라고 글은 써놓고 이 하나님에 대한 이 거룩성과 하나님의 능력이 워낙 어? 크기 때문에 여호와라는 이름을 부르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라고 써놓고는 읽기는 아도나이라고 읽었습니다. 아도나이. 이 아도나이가 뭘까? 이 아도나이는 주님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베드로가 따라하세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이 말은 뭘까? 예수님이 하나님이십니다. 이 말이에요. 주 아도나이. 이 주라고 하는 것은 바로 아도나이인데 이 아도나이는 바로 여호와를 가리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는 그리스도요, 이 말은 예수님은 하나님입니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십 장 삼십육 절에 보니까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자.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그리스도 주다. 이 말은 뭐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입니다. 예수님이 유일한 구세주입니다. 이런 고백이니까 어마어마한 고백이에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이 주라고 하는 단어는 로마 시대에 오직 황제에게만 사용하는 칭호였습니다. 이 황제는 자신을 주님으로 섬기게 했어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으로 섬기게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우리에게 주님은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 주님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니까 어때요? 황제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하는 사람을 전부 다 잡아가지고 죽이는 거예요. 수많은 수백만 명이 죽어간 것입니다. 펄펄 끓는 물에 던져버리고 불에 태워 죽고 사자의 먹잇감이 됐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는 것, 이것은 엄청난 희생의 값과 핏값을 지불한 것이지 그렇게 쉽게 쉽게 얻어진 것이 아니에요. 자, 여러분, 사도신경은 목숨을 걸고 지켜낸 진리의 고백이라는 사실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아들을 낳으리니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아, 이 주라고 하는 단어, 이 단어의 의미를 알아야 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님이심을 믿으라.
이 짧은 얘기지만 이건 참 어, 귀한 이야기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제일 오늘 설교에서 제일 중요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것은 따라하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고 철저히 나는 그분의 종으로 살 것을 다짐하라. 예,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철저히 나는 그분의 종으로 살 것을 다짐하라. 자, 주는 그리스도다. 주라고 하는 이 고백 속에 우리는 종이라고 하는 단어가 들어있습니다. 종. 자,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주님이심을 믿는다는 의미, 이게 뭘까 하는 거예요. 아, 여기에는 정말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 하나의 비밀이 뭘까요? 내가 그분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난 철저히 그분의 종으로 살겠습니다. 이 말은 뭐야? 나는, 따라하세요. 나는 그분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저는 철저히 종으로 살겠습니다. 이게 뭐야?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라고 하는 이 종적인 관계를 얘기하면 종적인 관계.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을 우리의 주님으로 믿는다 그랬습니다. 우리의 주님으로 믿는다는 것은 뭘까요? 그것은 바로 이 횡적인 겁니다. 서로 서로. 서로 서로 횡적으로 우리는 주님을 믿는, 다 같이 서로 종노릇을 해야 되는 사람들이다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사실은 이게 종적으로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믿습니다. 이게 종이라면 횡은 뭐야? 우리는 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믿는 종들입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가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우리 자신의 횡적으로나 종적으로나 바른 관계에서 십자가의 삶을 살고 있는지 점검해야 합니다. 자, 여러분, 철저한 그분의 종으로 순종하며 살려고 할 때 이 종이라고 하는 둘로서는 다섯 가지가 없습니다. 자기 재산이 없습니다. 자기 의견이 없습니다. 자기 시간이 없습니다. 자기 자존심이 없습니다. 자기 생각도 없습니다. 없는 게 종이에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 그런 종이냐 이거예요. 이웃과의 사이에 지금 그런 관계를 맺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과 나 사이에 나의 주님, 예수님을 나의 주님이라고는 잘 부릅니다. 근데 우리의 주님이 되고 있는가 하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서로 종이 되고 서로서로 용서하고 서로서로 사랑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이 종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재산이 없고 의견도 시간도 자존심도 없고 자기 생각도 없는 것이다. 근데 서로서로 용서할 수밖에 없고 사랑할 수밖에 없고 이게 다 내 잘못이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이게 횡적인 거예요. 이게 십자가인 거예요. 만약에 이런 고백들이 우리 공동체 안에 잘 되어지지 않는다면 그 사람 구원받았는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구원 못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철저히 종의 자세로 날마다 죽어야 하는 것입니다. 겸손히 섬기고 희생하는 종이 하나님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사람들과의 관계에도 그렇게 돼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를 믿는 것이고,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는 것이고, 이것이 바로 구원받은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다 하는 것입니다. 죽은 사람들이 뭘 그렇게 아픈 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십자가에 여러분 철저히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종들로 이 종적인 나의 주님, 횡적인 우리의 주님, 이 십자가의 삶들이 여러분 사도신경의 고백 속에서 이루어져야 이게 진짜인 거예요. 이게 구원받은 사람들의 모습이다 하는 거예요. 이런 것이 없을 때 교회는 율법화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잘잘못을 따지죠. 여러분, 잘잘못을 따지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무엇이 더 하나님 앞에서 사랑일까? 무엇이 더 주님의 몸을 생각할 때 유익일까? 이것은 복음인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라고 고백을 할 때 이것은 바로 우리 자신이 횡적으로나 종적으로나 바른 십자가의 삶을 살고 있는지를 점검해야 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입니다. 미국의 웨스트민스터 신학교의 교수인 마이클 호튼 목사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서는 어느 누구도 하나님을 알거나 예배하지 못한다. 예수님은 우리 가운데 계신 하나님이시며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정확한 초상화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사역을 통하지 않고 다른 방식으로 하나님을 알거나 섬기려는 것은 혼란과 화를 자초한다. 그래서 우리는 사도신경에 기록된 신앙 고백의 핵심인 다음 대목에 집중을 해야 한다. 따라해 주세요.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며. 여러분이 깊은 의미를 아십시오. 내가 지금 구원받은 사람인지를 점검해 보십시오. 하나님과 나 사이에 정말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을 하고 있나? 나는 정말 철저히 종인가? 우리 주, 우리 서로서로 우리 공동체 안에 철저히 종의 모습으로 우리는 그렇게 서 있나? 우리는 지금 십자가의 삶 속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점검하시고 삶에 잘 적용하시며 여러분의 인생에 참 행복과 함께 복된 삶이 찾아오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을 위해 위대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여러분 귀한 사람입니다. 십자가의 삶을 실천하는 그런 여러분, 우리 모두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